이게 찍는 거 소리가 나왔어.
어,
오늘은 며칠이야? 2월 15일.
15일.
오늘은 2년인가요? 2년? 2년? 1년 반 정도 만에 다시 경주월드를 방문을 합니다. 아침 지금 8시 21분인데 한 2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고, 한번 좀 찍어주세요. 가는 길을. 가는 길. 이게 꺼있는 고속도로를 재빨리 달려서. 똥냄새가 나네요. 이거 어디서?
오빠 방구 꼈지?
아니야, 진짜 아니야.
<laughs> 아, 진짜.
자기지.
이건 진짜 방구 냄새야, 오빠.
자기지. 오빠 진짜 안 깼어.
아, 아니야.
자기야.
아,
아, 결국 또 한 번 크라크에 당했습니다. 어지러워 죽겠네요. 아, 나이 먹어서 이제 안 될 듯. 자기 괜찮아? 역시 놀이동산엔 대관람차죠. 역시 왜 놀이동산에 대관람차인 줄 아세요?
잘 수 있어서?
아니요.
그나?
흉악한 거 하려고.
자기야, 흉악한 짓이 이거였어?
어?
흉악한 짓이 이거였어?
아니야.
자기야.
아. 이건 뭡니까?
이건 눈썰매 리프팅.
눈썰매 리프트를 타기 위해서
루지, 루지.
<laughs> 루지가 거의 최초로 돌지 않는 놀이기구를 타러 간다 지금. 안 도는 거. 어우, 다 돌아 다. 어지러워 죽겠네. 바로 우리의 마지막 미션, 드라켄을 정복하고 갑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여기는 석굴암.